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 또 날씨가 엄청 덥죠? 아, 여름을, 아, 이제는 뭐 피할 수 없으니까 즐겨야 될 것 같아요. 이 더운 여름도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또 더운 여름 잊을 수 있도록 예쁜 애들 저렴하게 아주 제가 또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을 한번 눌러 놓으시면은, 아, 다음에 화분이 필요하실 때 제 영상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예쁜 애들을 소개할게요. 네, 이번에는 또 여름에 쓰기 좋은 연화분 미니분으로 가겠습니다. 작은 분입니다. 콩분은 아니고요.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 개당 만 원씩이고요. 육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칠 점 칠 센티미터 조금 넘어서 칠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칠 점 오 보시면 되고, 아, 높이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종이컵을 이렇게 딱 놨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이컵보다 키가 조금 더 크죠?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고 또 안에 쑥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이런, 이런 사이즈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육 종을 묶어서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색감은 여기 몸판 색깔 이렇게 랜덤으로 갈게요. 골고루 가겠습니다. 모색은 안 가니까요. 육 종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여름에 쓰시기 최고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큼직한 사이즈의 연화분 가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이고요. 삼 종을 묶었습니다. 무료 택배하기 위해서요. 삼 종이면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삼 종이 칠만 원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사이즈가 큼직합니다. 종이컵을 한번 놔볼까요? 안에다가 종이컵을 하나 놨을 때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그림만 봐주세요. 아, 입구 사이즈 한번 그래도 한번 재드려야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일 보시면 되고요. 입구 십일에다가 음, 높이도 한 십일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요런 거 십일 다 나오죠. 요거 약 한 영 점 이 정도 작네요. 요런 사이즈입니다. 아, 그림이 하나하나 다 예쁘고 그래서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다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물구멍이 아주 시원하고요. 아, 물구멍이 유약칠이 안 돼 있는 화분입니다. 이 화분 자체가요. 토분입니다. 토분에다가 이렇게 채색을 한 거라서, 아, 색감들이 하나같이 다 예뻐요. 이렇게 삼 종 해가지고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형태가 약간 좀 이렇게 항아리 형태로 돼 있죠. 아, 요런 애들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단지 스타일 올라갔고요. 어, 삼 종 해가지고 칠만 이천 원이지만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런 색감으로 가겠습니다. 색감 봐주세요. 요거는 주황하고 연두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셨어요. 꽃 색깔이랑 한번 봐주세요. 사이즈 좋습니다. 다 똑같아요. 사이즈는요. 요것도 시원하게 이렇게 연두 바탕에 흰 꽃을 만들어 주셨고요. 이것도 주황 바탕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도 다 똑같죠? 십일, 거의 십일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높이도 한 거의 십일 가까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 종 묶어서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색감들이 너무 예뻐서요. 이런 애들은 군생도 신기 참 좋습니다. 여기다가 창 같은 거 심어도 괜찮고 군생 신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네, 색감만 봐주세요. 이번엔 이런 색감입니다. 색감이 아주 예쁘죠? 색감이 예뻐서 사이즈도 큼직하고 그래서 아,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또 무엇보다 너무, 받아놓으면 너무너무 예쁠 겁니다. 아마 사진보다 실물이 더 예쁜 그런 분이고요. 굉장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이렇게요. 물마름이 좋고요. 밑에는 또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완전 토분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토분에다가 이렇게 색칠을 다 해가지고 꽃조각을 붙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리를 쓰시는 분이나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 예뻐요. 네, 이번에는 또 이런 색감으로 가겠습니다. 핑크 바탕에 보라꽃이죠. 요거는요, 보라꽃이고요. 요건 노란 바탕에 또 보라꽃입니다. 이렇게 도트 무늬로 또 꽃에다가 이렇게 무늬를 넣어주셔가지고 색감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색감들이 다 예쁩니다. 요거는 또 보라 바탕에 핑크꽃이 이렇게 있죠. 이런 스타일입니다. 사이즈는 다 같습니다. 입구 십일 보시면 되세요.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이고 칠만 이천 원이지만 칠만 원 가겠습니다. 색감만 봐주세요. 색감 너무 예쁘네요. 하나같이. 네, 이번에는 또 이 종으로 묶어봤습니다. 하나 살짝 롱분이죠? 요거는 살짝 롱분이에요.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이고요. 이렇게 롱분입니다. 아, 높이 한번 재볼게요. 높이 사이즈가요, 십이 보시면 되세요. 십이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입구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런 분이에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얘는 또 입구가, 아, 한, 얘도 십 점 오, 한 십이, 십일 거의 다 나오죠. 얘는 십일 나오네요. 십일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아, 두 개 묶으면 사만 팔천 원이에요. 무료 택배가 안 되지만은 요거 무료 택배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이요. 무료 택배로 갈게요. 이번에는 또 큼직한 애입니다. 좀 사이즈가 좀 더 크죠. 요거는 큰 애입니다. 요거 한 개당 얘는 사만 이천 원 들어오네요. 가격이 이거는 사만 이천 원 들어왔습니다. 사만 이천 원 들어왔지만은 두 개 하면은 팔만 사천 원이겠죠. 하지만 요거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할인해서 요거는 칠만 원에 갈게요. 한 개 삼만 오천 원씩 쳤습니다. 아, 사이즈 이렇게 비, 요런 애들하고 비교하시면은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만 사천 원짜리하고 비교하시면은 치수 차이가 많이 나요. 이렇게 크죠? 큼직하죠? 요런, 요런, 요런입니다. 네, 군생 신기 좋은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그러죠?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높이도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큼직해서 군생도 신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이 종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큼직한 애도 신기 좋습니다. 여기 자전거에 이렇게 풍선도 있고 아주 예쁘네요. 여기 또 문에는 모작도 걸려, 모자가 걸려 있습니다. 여긴 또 지붕 위에 감이 이렇게 또 열렸습니다. 구름도 웃고 가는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네, 이번에도 사이즈 큼직한 애들 가겠습니다. 보석분이고요. 한 개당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사만 오천 원짜리지만은 오늘 제가 또 할인해 드릴 거예요. 네, 오천 원 띄겠습니다. 사만 원씩 가겠습니다. 일 년 중에서 지금이 가장 화분이 쌀 때예요. 싸게 판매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지금 쟁여놓으셨다가 가을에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한 개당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하지만은 사만 원씩 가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고요. 번호 매겨드릴게요. 이 번입니다. 아주 이쁘죠? 이 번입니다. 요것도 삼 번이고요. 삼 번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십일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십사 좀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거는 십사가 조금 넘는 것도 있고 조금 빠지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요건 요런 형태가 있네요. 요건 장미인데 이렇게 또 예쁩니다. 얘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스타일이 다르니까는 요것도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 얘도 십사 거의 다 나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번호 매겨 놓을 테니까는 하나씩 가져가세요. 아주 예쁩니다. 물마름 좋고 원화분은 아주 가볍, 무겁지도 않으면서도, 어, 식물이 잘 자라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사이즈가 아주 큼직한 애로 가겠습니다. 큼직한 분입니다. 이렇게 키가, 키도 크고, 아, 보석분이에요. 화분에 꽃바구니가 있는데, 아, 보석이 박혀져 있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화려하고 예쁘죠? 옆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오만 오천 원짜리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재면은, 아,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오만 오천 원이지만은 요거 제가 오늘 할인해서 가겠습니다. 네, 오만 원에 갈게요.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요. 큼직한, 어, 목대니를 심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요. 아주 진짜 멋있죠? 밑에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꽃바구니 분이고요. 요거는 오만 오천 원이지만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산토방 공방으로 가겠습니다. 깔끔하죠? 산토방 화분이 항상 깔끔하, 깔끔하고 완성도가 좋아서, 아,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화로 스타일로 생겼어요. 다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물구멍이 여기 보이시죠? 양쪽으로 물구멍이 있습니다. 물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양쪽으로 있어가지고, 아, 통풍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또 이런 동그란 다리라서 뭐 뒤뚱거리거나 그럴 일이 없고 쓰러지거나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건 거리도 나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때가 타지 않는 그런 재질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분이. 예, 이런 애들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씩입니다. 삼 종을 묶어서 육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하지만 요것도 할인을 좀 해드릴게요. 할인해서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십일 보시면 되세요. 십일에다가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 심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창이나 군생을 심기 좋은 그런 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 삼 종을 나란히 놓으면 예쁠 것 같죠?
아주 예쁩니다. 아주 깔끔하니 예쁘네요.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백강분입니다. 이렇게 창분이고요. 아, 창을 심기 좋습니다. 군생 심기도 멋있고요. 이 화분 자체가 예쁩니다. 아주 다리도 이렇게 오리바갈 <laughs> 이렇게 어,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다리를 오리다리 만들어 주셨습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사 점 오, 십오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십오 거의 다 나오고요. 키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것도 문양이 이렇게 크랙이 다 가 있는 이런 분들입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볍고 물마름도 좋고요. 이 화분이. 그래서 굉장히 다들 좋아하십니다. 이거는 이만 오천 원 들어왔어요. 이게 입구수가 조금 더 큰가요? 이거는 똑같은데도 이게 이만 오천 원 들어왔는데도 똑같이 그냥 이만 원씩 계산했습니다. 네, 이만 원씩 계산했고요. 사정이면 팔만 원이죠. 팔만 원인데 여기다가 이 화분을 하나 넣겠습니다. 이거 만 오천 원짜리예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십이, 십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삼 거의 다 나오죠? 아, 십삼 정도 되는 그런 분 하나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아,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 저도 이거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화분이요. 써보신 분들이 또 계속 뒤로도 많이 찾으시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백강분 가겠습니다. 백강분은 이렇게 보시면은, 아, 앞에가 살짝 튀어나왔습니다. 여기, 여기가 튀어나왔죠? 이런 살짝 튀어나온 분이고요. 사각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 큼직합니다. 아, 밑에는 살짝 여기 날씬하게 해주시면서 전쪽을 늘려줘 가지고, 아, 다육이 큼직하는데 신기 좋습니다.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 화분이요. 가벼워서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크랙이 다 있어요. 크랙이 있어가지고 화분이 단순한, 단조롭지 않으면서도 다육이 심었을 때 굉장히 예쁜 분입니다. 이렇게 색깔, 칼라가 다섯 가지 칼라가 나왔어요. 어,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이 보시면 돼요. 십이에다가요. 높이는 한 십일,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구멍이랑 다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밑에는 물마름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백강분은 가볍다는 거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거리대 쓰시는 분이 쓰시기에는 아주 최고의 화분입니다. 저도 백강분을 많이 쓰고 있는데, 아, 제가 화분을 이제 자꾸 만, 만지다 보니까는 팔이 별로 안 좋아요. 손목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무거운 화분을 제가 싫어합니다. <laughs> 백강분을 참 많이 쓰고 있어요. 저는 창도 많이 심었고요. 여기다가요. 군생도 심기도 좋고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오 종이면 십만 원이지만은 요거 할인 좀 하겠습니다. 할인해서 구만 원에 갈게요. 오 종에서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사각분이 만들기 힘들다는 거 아시죠? 이렇게 아주 예쁘게 맵시 있게 나온 그런 분입니다. 다리도 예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쓰시기 아주 좋을 거예요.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아주요. 군더더기가 없는 화분이죠.
네, 이번에는 또 더 나은 공방 소개하겠습니다. 롱분 요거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어, 다들 많이들 가져가셨고요. 또 요런 애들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파란색을 제가 더 넣으려고 그랬는데 파란색이 없어서 파란색 준비를 못했네요. 요런 분입니다. 한 개당 삼만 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는 아, 외경입니다. 그냥 십삼 보시면 되세요. 십삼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실질 사이즈는 한 십 정도, 십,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높이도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높이 십오 보시면 되고요. 아, 한 개당 삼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낮게 판매 가능하고요. 만약에 삼 종을 한 분이 하시면은 아, 구만 원이지만은 삼 종에 팔만 원 가겠습니다. 할인해가지고 삼 종 하시는 분한테는 팔만 원에 갈게요. 한 낮게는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나란히 놓으셔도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또 이런 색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색감입니다. 요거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 깔끔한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요것도 낮게 판매 한 개 삼만 원씩이고요. 사이즈는 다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목대인이를 심어주면은 화병에다가 꽃을 꽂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예쁩니다. 아주 목대 있는 애 심어도 예쁘고 살짝 늘어지는 자란 애들 심어도 아주 예쁩니다. 키 조금 있는 애 심어도 예쁩니다. 아, 삼 종에서 구만 원이지만 팔만 원 갈 거고요. 낮게는 한 개 삼만 원씩 판매하겠습니다. 낮게 판매도 많이 가져가세요. 네, 더 나은 공방 요 창분을 소개 안 할 수가 없죠. 요거 창분입니다. 창 심기 좋고요. 군생이나 창 심기 좋은 아주 그런 분입니다. 아주 뭐를 심어놔도 큼직한 애도 심어놓으면은 상당히 멋있는 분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판매를 많이 했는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사 보시면 되고요. 화분에 따라 약간씩 오차가 있습니다. 높이도 한 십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노란 해바라기 하나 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흙이 이렇게 밑에, 밑에는 흙이 안 들어가요. 흙이 들어가는 양을 살짝 줄여주셨기 때문에 화분이 많이 무겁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사이즈에 비해서요. 사이즈 큼직한 애입니다. 큼직한 애입니다. 이런 애들 한 개당 삼만 원씩이고요. 두 개 이렇게 같이 나란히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이런 애가 있고요. 또 이런 애가 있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같으네요. 또 그 다음에는 또 이런 꽃이 있습니다. 요거 좀 시원해 보이는 꽃이죠. 이런 꽃이 있고요. 사이즈는 다 같습니다. 영 점 오 정도 오차는 있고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까지 묶어주신 그런 분이에요. 이런 애가 있고요. 또 이런 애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렌지 꽃이 있고요. 이렇게 두, 한 분이 두 개 이렇게 나란히 가져가셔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얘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뭐 거의 똑같 십오 보시면 되세요. 보통 십오 사이즈 보시면 됩니다. 십오 보시면 되고 높이도 한 십사 점 오나 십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분이 두 개 이렇게 가져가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군생이나 창 심어 놓으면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얘네들이요. 멋있습니다. 아주요. 네, 이번에는 또 큼직한 사이즈 군생 심기 좋은, 군생이나 창을 심기 좋은 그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대품 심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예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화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입구 한번 봐주세요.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씩이고요. 입구가 내경을 재겠습니다. 내경은 십육 보시면 되세요. 내경은 십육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도 한번 재볼까요? 키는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색감이, 아, 이런 색감이 있고 아이보리 색감이 있고요. 또 이런 색감이 있습니다. 빨간 색감이 있습니다. 색감이 다 예쁘고 그래서 아, 전쪽은 살짝 이렇게 몰아줬어요. 그래서 꽤 큰 애들을 심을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리도 또 일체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예쁩니다. 아주 예쁘죠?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한 분이 두 개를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사이즈 큼직하니 아주 멋집니다. 네, 이번에는 폭탄 세일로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오늘의 스페셜인 특별한 <laughs> 할인입니다. 요런 롱분입니다. 요렇게요. 요 롱분, 공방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수제 공방분인데 공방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지금요. 요런 롱분 두 개 하고요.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요것만 해도 사만 원이죠. 또 요분이요. 이게 이만 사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창분 큼직한 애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큼직한 애입니다. 요런 분 하나 하고요. 또 요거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만 사천 원짜리 사 종 묶었습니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요것만 전부 계산을 해도 십이만 원이 넘어요. 그렇지만은 요거, 요거까지 놓겠습니다. 요거 두, 두 개 놓겠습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얘도 작, 작은 애 아닙니다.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애들이에요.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애들입니다. 요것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애들이고요. 요거는 한 십오 정도, 십육 정도, 십오, 십육 나오는 애들입니다. 이런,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제가 구종을 전부 묶었습니다. 구종을 묶어서 전부 계산하면 십삼만 원 돈이 나오지만은 요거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딱 한 세트뿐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가져가세요. 화분 많이 필요하신 분들 요거 나, 얼음 잡아도 뭐 아홉 개니까는 아홉 개, 어, 만 원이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되죠. 이런 거 다 이만 원 이상 넘는, 넘어가는 겁니다. <laughs> 요것도 만 사천 원짜리고요. 네, 이렇게 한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또 끝에는 이렇게 저렴하게, 어, 이런 애들까지 소개를 했습니다. 빠른 찜 하셔가지고 알뜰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 예, 이런 애들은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